이번에는요, 눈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사실들을 바로잡아보는 팩트체크 시간입니다. 다들 눈 크게 뜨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이게
눈 크게 뜨세요.
네.
자, 네.
왜 빨리 안 하냐 했다.
어?
첫 번째입니다. 선글라스는 눈부심을 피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다. 태양을
피하고
그래,
와, 그걸 안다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눈부심을 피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지 뭐 다른 게 있나? 쓸 수 없는데.
응.
아, 이렇게 뭔가 당연한 소리를 하는 것 같을 때는 한 번 더 자세히
그래.
응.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부심을, 눈이 빡 부시는 걸 선글라스 끼면 태양도 바로 볼 수 있고 안 부시잖아.
네.
자.
제 친구는 여름에 그 선글라스를 낄 때 이렇게 <laughs> 남자들 보려고 이렇게 <laughs>
눈부심을. 예.
와우.
티 안 나게 보려고.
아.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셋, 영. 나는 끝까지 가겠어. 그래도 가겠어.
오. 네.
선글라스는 언제 씁니까? 여름에 써.
네.
겨울에 쓰면 선글라스 쓰면 그게 좀 이상한 사람이야. 옛날에 제 아는 그 선배들 중에 코미디언 유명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네.
그 사람이 이제 선글라스를 끼면 그 자기들이 잘 못 알아본다고 큰 겨울에 호텔에 들어가면 선글라스 낀 거라. 그 다 그 사람만 쳐다봐. 지 몰라보라고 지만 선글라스 끼는데 그거는 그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햇볕이나 이런 것을 눈부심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다른 거 필요 없어. 이거 진짜 틀리면 내 다시 나온다 내가. 진짜 내가.
<laughs> 맞습니다.
내가
우리 솔직히 말해서 선글라스 언제 낍니까?
여름.
그치, 여름에도 끼고 운전할 때 아, 눈부셔 이러면은 끼고, 낚시하다가 빛이 반사되면 아, 다시 끼고, 뭐 운동하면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눈에서 그래 눈썰매 타고 이럴 때 끼고.
그냥 눈부시면은 고글 또 끼고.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기 때문에 뭐
자, 이렇게 보통 이제 말이 좀 늘어지고 많은 분들은 틀리게 되어 있고요.
자, 바꿔라 빨리.
예, 그리고 이분들이 안경을 써봤습니까? 예, 저처럼 교수님처럼 안경을 쓰고 있는 사람만 아는 겁니다.
응? 어?
여러분,
당신 알 없다며?
알도 없으면서.
저희 아버지가 사실 쓰거든요.
아, 그래요?
아,
제가 증인인데 변색 렌즈라고 있습니다. 이게 평소에는 그냥 안경이었다가 자, 딱 햇볕에 딱 나가면
네. 어?
그래.
선글라스처럼 쫙 바뀌거든요.
그래.
이게 UV 차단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자외선 차단하는
아, 네.
오.
역할로 요거 쓰는 걸로 저희 아버지한테 정확하게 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눈부심이 아니라 자외선을 위해서 쓰는 거다.
맞습니다.
자외선?
오.
자외선?
어?
그래, 우리 자외선을 위해서 써.
아, 자, 잠깐만요.
오.
누구 화면 바뀐 것 같은데?
자.
아니,
그 사이에 잠깐만.
뭐야, 뭐야?
눈부심을 피하기 위한 게 참, 이 질문이 좀 안
뭐예요?
뭐, 바로 그러면 일단 확인해 볼게요.
좋네.
아, 이건 무조건이에요.
네, 교수님 정답은요?
아, 네. X입니다.
어?
그렇지.
말씀하신 대로 그 선글라스가 눈부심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는데요.
네.
조금 더 중요한 거는 계절과 상관없이 쓰시면 사실은 제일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요?
왜냐하면 외출하셨을 때 어쨌든 햇빛이 있으면 그 선글라스를 통해서 자외선을 차단해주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안과 질환들, 백내장부터 황반 질환들까지 전부 위험을 좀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부심을 줄여주는 것도 맞지만 조금 더 중요한 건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관광지에서 왜 막 저렴한 선글라스 팔잖아요.
어.
그럼 사실
그러니까.
네.
색깔만 있고 자외선 차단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네요.
네.
그건 사실 제일 위험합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 눈은 자외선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홍채라는 부분에서 빛이 많이 들어오면 조리개를 조아서 빛 양을 줄여줍니다.
네.
근데 까만색 선글라스를 만약에 UV 코팅, 자외선 차단 코팅이 없는 걸 써버리시게 되면 동공은 커지겠죠.
<gasps> 그러면은 어머머머머.
그러면 자외선은 그대로 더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꼭 선글라스를 사실 때는 이게 UV 차단 기능이 충분히 있는지 완전한지를 체크해보고 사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아.
아.
네, 좋습니다. 이번에 틀린 분들 눈 더 크게 뜨고 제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네.
크게 뜨고 보세요. 두 번째 들어갑니다. 아, 안경 착용은 결국 시력을 더 나쁘게 한다.
아, 이거는.
셋.
하나, 둘, 셋.
아, 이건 무조건입니다.
아, 네.
저도 이제 어렸을 때 한참 진짜 그 가수분들이 안경 많이 쓰고 나와가지고 한때 유행했거든요. 색안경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도수 있는 거 친구들 거 뺏어서 제가 쓰다가 진짜 시력이 나빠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를 들었습니다.
그쵸, 그쵸. 음. 어,
이게 눈이 좋은데 굳이 쓰게 되면 어지럽기도 하고 잘 안 보이기도 하거든요. 해서 눈을 조금 더 피로하게 만드니까 더 안 좋아지게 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근데 지금 그 김진 씨가 말하는 저렇게 이야기하면 눈이 안 좋아져요. 지금은 이 안경이라는 거는
그렇죠.
네.
지금 내 도수가 0.12, 1, 2니까 요거를 뭐 한 1.0으로 올리기 위해서 쓰는 안경일 경우에는 그렇게 해줘야만 더 이상 나빠지질 않는 거지. 아니 지금 저 7살짜리가 할아버지 쓰는 돋보기를 갖다가 계속 쓰면 당연히 나빠지지. 지금은 그런 말이 아니고 자기 시력이 낮은데 그걸 좀 높여서 잘 보이게 맞추는 안경을 맞췄을 때는 이거는 더 나빠지지 않는다 이래 이야기해야지.
그렇죠. 네.
이 질문이 그러면 좀 그렇네.
어,
안경 착용은 결국, 근데 사실 안경을 누가 그렇게 친구 따라 씁니까?
그래, 친구 따라 이 사람은 할배가 쓰던 걸 그냥 끼노.
<laughs> TV 보려고 쓰지.
이 양반이 이상하게 이야기를 하네.
어렸을 때 그렇게 하긴 한번 했었어요.
그건 이 사람은 1, 2초 정도 그냥 폼 잡고
네.
초등학교 때.
하면서 써봤겠지.
예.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되면 안 돼.
네.
안경은 필요할 때 써주면 더 나빠지지 않는 걸 방지합니다. 예.
어.
다미 씨 정답 바꿀 기회를 한번 드릴까요?
하나, 둘, 셋.
<laughs>
나라면 바꾼다.
<laughs>
내 말에도 약간 논리가 없는 것 같아.
네.
저는 고쌤 따라 붙겠습니다. 이제, 네, 잘 모르겠고, 고쌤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럼요.
음,
네, 뭐 진짜 이게 보조에 다 도움을 받아야죠. 네. 자, 뭐 교수님 정답은요?
그렇지. 돈 받아야지. 정답은요?
반전이 있을 수도.
네, X입니다.
아, 잘 따라갔다.
그렇죠.
네,
네, 네.
반전은 없었네요.
우리 고인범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정확합니다.
반전은 없어.
보통 사람은 시력이 발달되는 게 보통 6세, 뭐 길게는 10살까지도 보거든요.
오.
근데 그 시력이 발달하는 시기에 말씀하셨던 대로 시력이 잘 안 나오면 근시가 있거나 원시가 있든 정확하게 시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시각 자극을 제대로 주지 않으면 시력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오.
그래서 오히려 그런 시기에 안경을 쓰지 않으면 약시로 빠져서 나중에는 안경을 성장이 끝나고 나선 안경을 쓰더라도 시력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네, 자, 잘 아셨죠?
넵.
마지막 팩트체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루테인 복용은 황반 변성 진행 억제에 도움이 된다.
아, 루테인.
저도 그 생일이나 이럴 때 뭐 영양제 같은 거 선물 받고 하면 루테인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막 한 번씩 챙겨 먹곤 하는데 눈 하면 대부분 뭐 블루베리, 루테인 이런 거 먹지 않습니까?
자, 이거 한번 들어보시죠.
네.
근데 야, 이거 참냐.
바로 들어볼게요.
자, 난 일로 갈래.
하나, 둘, 셋.
빠밤.
저도.
난 일로 갈래.
왜냐면은 왜 눈에 좋은 영양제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우리 뭐 식물을 키우더라도 이렇게 영양제 한 개 탁 꽂아놓으면 쑥 자라듯이 뭔가 황반변 왜요?
네. 아, 요즘 식물 키우시나 봐요.
네, 맞아요. 취미생활이 지금. <laughs> 네, 그래서 영양제를 이렇게 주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뭔지 몰라도.
좀 안 먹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싶어요.
자, 루테인 복용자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진짜?
제가 오메가3를 이제 3달치를 사니까 루테인을 같이 주시더라고요.
복용하고 있어. 네.
네.
그래서 먹고 있는데 이게 거기 딱 보면은 눈의 피로를 완화해 줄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눈의 피로를 당연히 완화해 주면 황반변성도 뭐 늦춰주거나 지연시켜주거나 이렇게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
먹으니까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플라시보 같기도 하고 예, 뭐 그래요.
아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야.
그러면 아까 나는 다시 나도 O를 하고 싶은데 아까 그 병원에 갔다 온 VCR이나 어떤 말씀하셨던 그 교충에 8주 있다가 안 되면 10주로 좀 늘리고 또 안 되면 다시 8주로 가야 되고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또 그 말씀도 하셨고 또 말씀하실 때는 이것은 완치가 되지 않는 병이라고 말씀하셨어.
네. 네.
근데 진행에 좀 억제를 도움을 준다? 루테인이? 그러면 그거 가서 그 아픈 주사를 왜 맞아? 그냥 루테인 먹고 치 아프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영양제를 먹는 것처럼 어느 정도 이제 도움이나 완화가 된다 이런
도움. 그렇지.
선생님, 그러면은 막 교수님은 와 있는 겨 막 루테인 먹으면 되지.
거죠.
아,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렇게 X라니까 내 말은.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다고 해서 진행을 억제시켜 주지 않는다.
네.
그래서 X라고.
네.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교수님한테 가서 도움을 받아야지 루테인 하나 가지고 해결될 건 아니라는 거지 내 말은.
조금이라도 되지 않을까요? 교수님.
교수님이 지금 상당히 웃음을 참기가 괴로워하시는 모습을 네, 얼른 좀 고통을 끝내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빨리 들게 만듭시다.
인상
정답은요?
네, 정답은 X입니다.
그렇지, 봐봐. 아니라니까.
근데 이유는 틀리셨습니다.
아,
이유는 틀렸다. 해봐, 해봐. 에이.
이래서 의대가 다 서술형인 거야, 시험이.
네, 그러니까요.
그 루테인 자체만으로는 완전히 도움이 된다고 할 수는 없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항산화 비타민을 여러 가지 복합돼 있던 연구에 의해서 밝혀진 정도로 복합적으로 드셔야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진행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테인만으로는 부족하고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다른 복합 제제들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만들어진 그 비타민 제제들을 드셔야 도움이 됩니다. 네.
비타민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아스타잔틴도 챙겨 먹거든요.
그 비슷한 색소인데요.
네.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루테인 지아잔틴은 황반부에 있는 색소 성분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는 막을 수는 없고 황반 변성이 초기, 중기 정도 시작이 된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항산화 비타민 여러 개, 뭐 비타민 A, E, C, 요즘은 이제 A 대신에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넣습니다.
네.
그거는 왜냐하면 담배를 피시면 비타민 A를 고용량으로 드시면 폐암 위험성이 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연구를 통해서 비타민 A 대신에 루테인, 지아잔틴, 비타민 C, E 그리고 아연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그런 항산화 비타민들을 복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안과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보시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비타민제는 그냥 내가 무슨 상황이 닥쳐서 먹는 게 아니라 미리 예방 차원에서도 먹어도 되는 거네요.
네.
예방 차원에서 먹어도 되는데요. 그 연구 결과를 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굳이 그걸 먹어서는 큰 도움은 될 게 없다.
그럼
돈이 많이 들고 소변에 비타민이 많이 나오겠죠.
그럼 그 의사의 진단하에 먹는 게 최고네요.
그렇죠. 황반변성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 먹는 게 그게 도움이 되는 걸로 밝혀져 있습니다.
아침에 먹고 나올 때는 그냥 막 기분이 조금 좋고 했는데 그냥 그런 거네요.
네.
그냥 기분만
근데 그건 있습니다. 그런 항산화 비타민 그리고 오메가3 같은 경우를 드시면 안구 건조증이 좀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눈이 편안하게 느껴지신다고 그 약을 드시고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요?
네, 어쨌든 뭐 눈이 편안하면 좋은 거죠. 하루 종일 우리 눈이 얼마나 바쁩니까, 그렇죠? 네, 두 눈 크게 뜨고 열심히 풀어봤지만 정답률은 좋지 못해서 <laughs> 팩트체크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